지극히 거룩하시고 영원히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온 천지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가 넘치는 성탄의 계절에 저희를 불러주시어 뜻깊은 행사를 갖게 해주시오니 감사를 드리옵니다. 먼저 드리는 예배를 영과 진리로 인도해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찬양과 기도와 저희의 드리는 모든 순서 순서를 주님 영광 중 친히 받아 주시옵소서. 은혜가 한량없으신 하나님, 이 땅에 칠백오십만 노인 세대를 사랑하셔서 전국 노인 기독 신우회를 창립하게 해주시고 노인 복음화와 복지를 위한 사역에 저희를 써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창립 이 주년 짧은 기간이었지만 전국의 전노신 지부를 설립해 나가게 해주시고 기금 마련을 위한 실버복지타운 건립과 생명나무 식재 사업 등을 기초부터 다져나가도록 해주신 은혜 또한 감사를 드리옵니다. 바라옵기는 생명나무 특별위원회와 전노신 운영위원회 중책을 맡으시어 매주 회의를 주관해 오시는 문세광 목사님을 비롯한 원로 목사님들의 신원을 강건케 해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특별히 이선구 목사님을 통해 건립하게 해주신 은퇴 목회자 지원재단이 더욱 견실한 재정 뒷받침으로 평생을 복음 전파와 구령사역에 바치신 목사님들의 노년을 지원하는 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강호 이사장님과 최의숙 목사님, 김영진 장로님과 이신 장로님, 또한 두재영 목사님과 허은호 목사님을 비롯한 본회의 중직을 맡기신 모든 분들에게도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셔서 백세 시대 한국의 고령사회 복음화는 물론 미국의 복지와 노용, 노인 고용 창출까지도 성공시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전노신의 귀한 종들이 다 되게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역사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나라를 위하여 기도를 올립니다. 한 해의 끝, 끝달도 벌써 중반을 지나는 십이월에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도 아닌 것이 없으며 감사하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건만 저희 나라는 너무도 극심한 양극화로 온 계층과 국론과 분, 백성이 분열이 되어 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에 만연되어 있는 이기심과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위기 때마다 베풀어 주신 긍휼로 교만과 완악함을 버리고 착한 국민성을 되찾아 다시 화합하여 뭉치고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오며, 먼저는 믿음의 백성 기독교인들이 회개하며 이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경건과 거룩으로 회복되며 청빈과 나눔의 초대교회로 회복되는 주님의 은혜로 우리 사회가 변하고 정치권과 모든 지도자들도 정체성을 되찾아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긍휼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한 그루의 사과나, 사과나무를 심는 성심으로 의인 한 사람을 찾으시는 주님 앞에 깨어 기도하며 경건과 거룩의 삶으로 이 종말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한량없으신 주님, 주님 오신 성탄의 계절 대림절을 지나며 온 땅에 병든 자, 소외된 자, 혼자이신 노인들이 외롭지 않게, 배고프지 않게 사랑의 대열 선두에서 앞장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라나타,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하였사옵나이다. 아멘.